보하람입니다. 자, 오늘은 이 택시를, 아, 네.
저도 있거든요. 저도 있다고요!
꾸며놓은 있죠. 이거는 참고로 저희 아빠가 미국 가서 사온 장난감입니다.
장난감이 아니라 장식용 아니에요?
네, 그냥 굴러갑니다. 자, 이거는 스쿨버스입니다. 미국 뉴욕.
그리고 요걸
문도 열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네, 이것입니다. 자, 이거는 이게 오래전에 산 거고요.
님 생일 때 사는 거잖아.
네, 제 생일 때 산 겁니다.
한 달 됐죠?
네, 한 달 됐죠.
오래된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문도 열리고요. 엔진도 열리면 이렇게 바퀴를 굴리면 돌아갑니다, 엔진이.
그러면 150번까지.
자, 그리고 이제 주인공은 이 차입니다. 이 차 둘입니다. 이 차입니다. 자, 일단 이거 제품 설명을 들어갈 건데요. 이 자동차 이름은 레고 테크닉입니다. 계속 테크닉입니다. 42,073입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한번 꿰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요.
근데 님, 멈췄는데 어떻게 불꽃이 나와요?
네. 그러네요. 자, 이렇게 번호는 1번입니다.
방방울. 저는 88번이에요.
자, 그리고 박으면 이 엔진이 튀어나갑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러브데과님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요! 네, 엔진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근데 이것도 떨어져 나갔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자, 그럼 잠깐 이 2차 자동차 영상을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번 영상에는 이 테크닉 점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